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 아이코에 관한 이야기 중에서도 특별히 감동적인 순간을 담아 더욱 깊이 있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대전 콘서트를 통해 아이코는 팬들과의 진솔한 교감과 한층 더 깊어진 음악적 재능을 선보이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냈습니다. 단순히 공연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성 있는 순간들이 이어졌습니다. 대전 콘서트 당일, 도시는 활기로 가득 찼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모인 팬들, 심지어 해외에서까지 방문한 팬들로 인해 대전은 그야말로 거대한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팬들의 기대감과 설렘이 도시 곳곳에 스며들었고, 공연장 주변은 아이코의 이름이 적힌 플래카드와 응원 도구로 가득 찼습니다. 팬들이 들고 있는 손팻말에는 우리는 언제나 당신과 함께합니다와 같은 따뜻한 메시지가 적혀 있었고, 그를 향한 사랑과 응원이 물씬 느껴졌습니다. 공연이 시작되기 전 아이코는 리허설 중에도 팬들에게 손을 흔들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려는 아티스트라는 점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리허설에서 팬들이 준비한 깜짝 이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팬들은 아이코의 대표곡 사랑은 늘 도망가를 합창하며 그에게 특별한 선물을 전했고, 이에 아이코는 놀란 표정으로 무대를 내려다보며 깊이 감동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여러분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 순간이 제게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실 겁니다라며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습니다. 공연이 시작되자마자 대전 컨벤션 센터는 환호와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습니다. 아이코는 발라드, 댄스, 트로트를 넘나드는 다양한 장르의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에게 다채로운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팬들과 함께 부른 보랏빛 엽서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하나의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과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관객들은 그의 감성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특히 이번 콘서트를 통해 처음 공개된 신곡은 팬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곡이 끝나자마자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보내며 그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지지를 표했습니다. 아이코는 이 곡은 여러분을 생각하며 썼습니다. 여러분이 제 곁에 있어 주셨기에 제가 이 곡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라며 팬들에게 헌정된 곡임을 밝혔습니다. 아이코가 머물렀던 호텔 또한 팬들의 사랑과 응원으로 가득 찼습니다. 호텔 로비는 팬들이 보낸 선물과 꽃다발로 가득 찼고, 이러한 모습은 호텔 직원들마저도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한 호텔 직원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는 처음 봤습니다. 팬분들이 보내주신 메시지 하나하나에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아이코는 호텔방으로 돌아와 선물과 꽃다발을 보며 눈시울을 붉히며 이렇게까지 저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이 계셔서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라며 결의를 다졌습니다. 호텔 측에서는 그의 방문을 기념하기 위해 로비에 그의 사인과 사진을 전시하며 팬들에게 또 하나의 특별한 공간을 선물했습니다. 이로 인해 호텔은 아이코의 팬들에게 새로운 성지로 자리 잡게 되었고, 호텔 사장은 아이코 씨의 따뜻한 인성과 그의 팬들이 보여준 사랑은 우리 호텔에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라고 감사를 전했습니다. 콘서트가 끝난 뒤에도 그의 진심은 이어졌습니다. 그는 팬카페에 글을 남겨 이번 대전 콘서트는 제게도 큰 도전이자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무대 위에서 더 용기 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라고 전하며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댓글에는 우리가 더 고마워요. 앞으로도 계속 함께할게요와 같은 따뜻한 반응들이 쏟아졌습니다. 이번 대전 콘서트는 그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주는 무대였을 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무대를 통해 단순히 노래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삶의 희망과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과 진정한 교감을 나눴습니다. 아이코는 현재 전국 투어 준비에 한창입니다. 이번 투어에서는 더욱 다채로운 무대와 새롭게 시도하는 퍼포먼스로 팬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콘서트 관계자는 아이코 씨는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티스트입니다. 이번 전국 투어에서도 그의 진심이 담긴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특별한 시간을 선사할 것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아이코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팬들에게 깊은 울림과 위로를 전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무대와 새로운 도전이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 많은 이들의 기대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그의 이야기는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끝없이 이어질 것이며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노력과 감동을 통해 더욱 깊이 그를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아이코가 써내려갈 새로운 이야기와 그의 음악적 도전이 팬들에게 어떤 특별한 감동을 선사할지 우리는 그의 행보를 응원하며 지켜볼 것입니다.